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도 잘 아시고 계시는 서면 롯데백화점 인근에 있는 아주 귀한 매물입니다. 주택 없는 4층 상가 건물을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 롯데백화점은 일본 관광객들 그리고 많은 내국인들이 이용을 하는 곳으로서 요 롯데백화점 인근에 있는 상가 건물은 많은 먹거리들이 산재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도 이거 보시는 이 롯데백화점 뒤쪽의 이 상가 건물들은 지금 보시면은 다른 일반적인 그러한 상가보다는 먹거리 체인점들이 많이 있고 이곳을 찾는 많은 손님들이 이곳을 이용을 합니다. 오늘 매물의 자세한 제원은 후반부에 게재가 되어 있으니 후반부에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오늘 상가 건물 대지는 171제곱미터 52평, 연면적은 594제곱미터 179평입니다. 자, 이곳은 롯데백화점 후문 쪽입니다. 주차장 진출입로 부분입니다. 이 롯데백화점 인근에 있는 이 상가 건물들은 지금 오늘의 매물은 전세 1억 7,500에 월세가 880만원, 근린생활시설로 이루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 롯데백화점 인근의 먹거리촌들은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기도 하지만은 롯데백화점을 이용하는 많은 내국인들과 외국인들이 이곳의 먹거리 체인점들을 이용을 많이 하십니다. 이곳 그 놀이터 인근, 롯데백화점 뒤편 놀이터 인근에 있는 상가 건물들은 매물들이 잘 나오지 않는 곳입니다. 그만큼 상권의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곳으로서 이곳을 찾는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상가에서 안정적으로 월세를 받는 데는 참 좋은 곳입니다. 공실도 많이 있지 않고 이곳은 언제나 먹거리 체인점들, 저녁 되면은 이곳을 찾는 30대 후반, 40대, 50대, 60대 후반부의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저녁 문화를 즐기고 이곳을 찾는 주된 상권의 고객들입니다.
이곳에 있는 많은 상가 건물들이 있지만은 이곳은 매매 물건들이 귀한 지역으로서 매매 물건들이 잘 나오지 않는 곳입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이 롯데백화점 뒤편에 있는 이곳을 가보셨겠지만은 상권의 형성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자, 오늘 지금 보시고 계시는 오늘의 상가 건물, 주택이 없는 4층 상가 건물은 여러분들이 각자의 취향이 틀리겠지만은 이곳을 찾는 사람들 그리고 상권을 보시면은 안정적으로 월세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곳 롯데백화점 뒤편의 상권, 물론 지금 낮에는 크게 사람들이 없지 않은 저녁 시간이 되면은 이곳은 많은 먹거리 체인점들 그리고 롯데백화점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점심을 이곳에서 많이 해결을 합니다. 자, 오늘의 이 상가 건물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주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안정적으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상가 건물로서 이곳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한 번쯤은 보셔야 될 물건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매물의 자세한 제원입니다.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부전동에 소재한 오늘의 상가 건물, 근린생활시설로 이루어져 있으며 대지는 171제곱미터 52평, 연면적은 594제곱미터 179평입니다. 사용승인일, 즉 말해 준공일은 1998년 8월 4일로 현재 전세가 1억 7,500만원에 월세가 880만원 나오는 그러한 곳으로서 지하 1층, 지상 4층 건물입니다. 자, 오늘 이 상가 건물 여러분이 보시면은 그런대로 만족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안정적인 상가로서 이곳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관심을 가지시고 보셔야 하는 그러한 매물입니다. 감사합니다.